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 과천축제 특별 프로그램 숨은 그림 찾기에서 시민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담아 그림을 그리게 된 드로잉 클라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작품의 준비 과정과 해설을 도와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그림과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사연은 과천 숨은 그림 찾기에서 이 사연자분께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 과천 기록커라는 아이디로 인스타그램에 과천에 관한 여러 모습들을 기록하고 계시는 분입니다. 백일동에 관한 책도 쓰신 것 같더라고요. 백일동의 사진 역시 구하기 너무 어려웠는데 백일동 그림은 이분이 거의 다 가지고 계셨습니다. 그런데 사연자분의 사진 자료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면 새로운 시선을 선물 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크게 의미가 없다고 느껴졌습니다. 그래서 별도의 사진들을 인터넷으로 또 찾아봤고 또 사연자분이 가지고 있지 않는 구도의 모습으로 그리려고 노력했습니다. 따뜻한 정서로 그리려고 했지만 창문 부분들은 티비 화면이 꺼져 지직거리는 느낌을 채워 넣어봤습니다. 이 의미는 보시는 분들마다 의미가 다를 것 같은데요. 과천기록커님, 이 영상을 빌어 감사 인사드립니다. 자, 작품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과천축제 특별 프로그램 숨은 그림 찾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